참, 네, 감사합니다. 네. 저는 그박혜일과 함께한 한산 용의 주전의 감독 김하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음, 재밌게 보셨습니까? 뭐 울림과 감동이 좀 있었나요? 네 감사합니다. 제가 명량 이후로 8년 만에. 예, 제 연출 작업 복귀해서 만든 작품이 한산 용의 출연입니다. 그만큼 어 열심히 그리고 또 성실하게 그리고 또 집중해서 예 만든 영화이고요. 음그 8년의 시간이 금방 가더라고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올여름 이렇게 어 한산 용의 출연을 선보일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고 예 그리고 또어 감사드립니다. 아무쪼록 음 집에 돌아가셔서도 좋은 어떤 충만한 느낌, 자긍심, 위로, 용기, 그리고 어떤 연대감까지도 뭐 가지고 에, 돌아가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에, 이 더운 날또 이렇게, 이렇게 찾아주셔서 정말 한분한 어, 한 분이 소중하고요. 에, 그리고 바로 우리 멋진 배우 변류한 배우에게 마이크 넘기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박해일 선배님과 연기 같이한 워케작가 <laughs> 야사로 역할을 맡은 변유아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아, 주말인데 이렇게 더운 날씨에 정말 현명하게 극장으로 들어오셔서 저희 그 수많은 작품 중에 한 산을 봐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 영화를 찍은 이유가 어, 제가 한 어, 세번 정도 보니까 느껴지더라고요. 첫 번째, 두 번째는 몰라요. 아, 이 우리 자라나는 후세들과 잠시 어, 잊고 살았던 우리 이순신 장군님에 대해서 어, 혼자만 보지 말고 정말 좋은 분들이시라면 아끼는 분들이나 가족들에게 추천 부탁드립니다. 인스타그램은 필수고요. 알겠죠? 그리고 네이버 평점에 10점 만점에 예! 부탁드립니다. 네, 어, 저는 박혜 해 선배님과 함께 어, 조선의 바다를 누비며 탐방하는 임준영 역으로 나온 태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네. 한한번보보분계신분요신번요보두번더분신계분도요신번요있세요 네. 네. 있나요? 굉장히 많시시네요 여러분들이 한분한 한 분이 정말 저희가 힘을 되고 정말 춤추게 하는 그런 정말 소중한 분들이십니다. 정말 감사드리고 좋은 소문 많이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저는 준사 역할이에요. 앞에 있는 분들하고는 차원이 다르게 나라를 버리고 박해일 선배님께서 연기하신 이순신이 내 네, 있는 조선으로 나라를 버리고 항의하는 준사 역할의 김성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영화를 여러 번 보신 분들도 많은 것 같고 또 처음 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 어, 감사합니다. 우선 너무 감사드리고요. 정말 더울 때 이렇게 나와주시고 또 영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좋은 에너지 받으신 거 주변 분들에게도 많이 알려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와키자카 사회 역할을 맡은 이서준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재밌게 보셨나요? 아유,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무더운 날씨 속에서 이렇게 극장 찾아주시고 또 영화 한산 용의 출연 찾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또 오늘 재밌게 보셨으면 또 다음에 또 엔차 해주시고 주변에 널리널리 널리 소문 많이 퍼뜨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원한 주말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박혜일 선배님의 명을 받아 안상규 선배님과 외근을 유인한 이현영 유인 역의 박훈입니다. 네 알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예, 저희 영화가 여러분의 성원 덕분에 압도적인 속도로 오늘 아침에 백만 돌파했습니다. 예, 예, 저희 영화 200만, 300만 이렇게 순환할 수 있도록 여러분의 소중한 주말 시간을 저희 영화에 투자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예, 또 보셔서 즐거운 감상이 되셨다면 어, 저희 영화 여러 특별관에서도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뭐 i m x 4DX. 예, 스크린X, 뭐, 돌비아트모스 보시면 또 다른 재미가 있거든요. 예, 다시 한번 찾으셔서 어, 저희 영화의 진짜 재미 한번 느끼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파이팅! 배우 박혜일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바깥에 나가시면 아시겠지만 서, 있, 서 있기만 해도 정말 땀이 너무 많이 나는 무더입니다 어, 저희 영화 한산 해전 또한 430년 전에 어, 그 이수진 장군과 여러 수군들께서 바다 위에서 어, 펼쳐졌던 전투가 아마 이쯤 되는 여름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런 무더위에 어, 전투를 또 펼쳤을 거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좀 마음이 숙연해지기도 합니다. 아무튼 어, 이 무더위를 어, 이 한산이라는 작품으로 잠시나마 그늘 같은 영화가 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아, 또 코로나 잘 조심하시고 또 무더위에 물 많이 드시고요. 그리고 또 아, 김아민 감독님의 이순신 산부작 아, 또 노량이라는 작품이 아, 김윤석 선배님이 또 이순신 장군님으로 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행복한 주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저희 그 감독님하고 배우님들이 손에 지금 뭘 들고 계세요. 어, 이게 저희 그한산 어, 네, 메모지인데 어, 일단 먼저 박해일 배우님이 네 어, 전군 출정하라 해주시면 한 네, 번에 다 움직이시면 안전에 문제가 있으니까 네한 번에 움직이면 전군 출정하라. 네, 아, 전라우수사로 출연하셨던 어, 공명 씨가 지금 군복무 어, 중이십니다. 이 무더운 날 강원도에서 얼마나 고생을 할지 덕분에 어, 저희는 안전하게 영화 홍보도 하고 있다라고 이, 이 자리를 통해서 전해 주고 싶고요. 어, 응원의 박수 한번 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늘 시간을 힘을 낼것 같아요. 고습니다 네, 좋은 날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배우님들과 함께 감독님과 인사드리고 퇴장하겠습니다. 다 함께 인사. 네.